최근 대규모 재건축 이슈와 함께 GTX-A 서북부 라인 개통으로 인해 관심을 한몸에 받고 있는 지역이 바로 일산인데요. 행정지명은 고양시이지만 오래전부터 일기 신도시로 익숙한 일산이라는 말이 훨씬 더 자연스럽기도 합니다. 도시가 생성된 지 워낙 오래되어 인프라는 다 완비된 데 반해 상대적으로 신축이 무척이나 귀한 곳이기에 새로 분양을 하는 아파트들은 별 어려움 없이 빠른 시간 내에 완판을 하고 있는데요. 바로 이 자리에서 실로 오랜만에 선보이는 신규 분양 대단지 1군 브랜드 아파트의 줍줍이 열렸습니다. 특히나 초중학교를 바로 앞에서 누리는 학세권에 일산에서 가장 유명한 백마학원가도 가까워 자녀들 교육 환경에 특화된 위치인데요. 이 말의 뜻은 당연히 실거주뿐만 아니라 이를 이용한 임대 투자용으로도 해볼만 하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또한 최근 오르기만 하는 공사비와 인건비 그리고 물가 상승률을 감안했을 때 주변 시세 대비 비교적 무난한 가격으로 나왔다는 게 매력인데요. 여기에 애초부터 일반 배정 물량도 적고 금회분 줍줍 세대들도 몇 개 없어서 이번 설날 연휴가 지난 후에는 마감 카운트다운에 들어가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을 먼저 보고 영상 중간 부분에 분양가표를 통째로 올려드릴 텐데요. 결론적으로 서울 서부권 경기도에서 실거주 혹은 투자용 아파트 한 채 찾고 있다면 관심을 가져볼 만한 줍줍이다입니다. 아파트 이름은 e편한세상 일산 메이포레이고 경기도 고양시 일산 동구 풍동 일원에서 열심히 공사 중인 단지인데요. 36층 13개 동 1342세대의 1군 브랜드 대단지로 국평이라 불리는 84타입 위주 구성이며 입주는 2027년입니다. 지난 11월에 진행된 청약에서 최고 경쟁률 39대 1이 나왔었으나 최종적으로 계약을 마치지 못한 일부 타입 물건들이 금회분 무순위로 풀리게 되었는데요. 선착순 줍줍인 만큼 청약통장이나 주택수, 소득이나 지역과 관계없이 대한민국 20세 이상이라면 누구나 먼저 와서 원하는 동호수를 찜해 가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거주와 임대투자를 노리는 분들이나 자녀들 내 집 마련을 미리 해주는 용도, 그리고 증여용 부동산으로도 충분히 생각해 볼 수 있는데요. 특히나 이번 주부터 계약금 조건이 변경되어 그만큼 초기 자금을 줄일 수 있다는 메리트가 생겼습니다. 참고로 아파트 주변으로는 백마역이 가까워 경의중앙선 급행과 서해선 지하철 이용이 편리한데요. 여기에 지난달 개통된 GTX-A 노선 일산 대곡역을 통해 서울역을 15분대로 도달할 수 있으며 2028년 삼성역까지 전 노선 완전 개통되면 강남까지도 25분대에 도달할 수 있는 교통입지를 가지게 됩니다. 또한 이마트와 홈플러스, 코스트코와 동국대학교 일산병원, 국립암센터와 각종 상업시설 등 풍부한 생활 편의시설도 지척인데요. 단지 반경 1km 이내에는 수많은 초중고가 몰려있어 학세권 단지로서의 차별성을 지녔다는 게 제일 큰 경쟁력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풍산초와 일산은행초, 풍산중 등을 걸어서 통학할 수 있고 세원고와 고양국제고 등 명문 특목고도 인접해 있으며 백마학원가가 가까워 일산 명품교육의 중심 입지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뿐만 아니라 1단지부터 3단지까지 조성되는 대단지 브랜드타운이라는 상징성이 있어 차후 지역 내 리딩 단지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오늘 기준 84타입 일부 세대만 선택 가능하며 분양가는 7억대입니다. 이는 주변 30년차 이상의 아파트와도 크게 차이나지 않는 수치라서 입주가 시작되는 3년 후에는 가격차가 더 벌어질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아무래도 신축 귀하기로 유명한 일산 지역에 있다 보니 앞으로 있을 재건축 이주 수요와 새집 선호 수요까지 모두 흡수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물론 층과 면적, 타입과 방향에 따라 조금씩 가격이 상이하니 이 부분은 실제 모델하우스 방문 시 디테일하게 확인 가능한데요. 또한 중도금 이자 후불제가 진행되어 소액의 계약금 정도만 준비하시면 입주하는 2027년까지는 추가 비용이 없으며 전매 제한 1년이라 입주 전 분양권 매도용 투자도 가능합니다. e편한세상 일산 메이포레는 포베이 위주의 평면 설계로 채광과 통풍을 극대화했고 e편한세상의 역량이 집중된 라이프스타일 맞춤 플랫폼 C2하우스 혁신 설계도 적용되는데요. 현관 팬트리와 안방 파우더 룸 그리고 드레스룸 등 공간 효율성을 극대화했으며 주방에는 와이드 주방 창호를 적용해 개방감을 극대화한 구조가 눈에 띄는 점입니다. 추가로 가구당 약 1.3대 수준의 넉넉한 주차 공간도 확보했는데요. 이외에도 1군 브랜드답게 입주민들의 주거 쾌적성을 높일 각종 조경 설계도 돋보입니다. 단지 내 수경시설과 어린이 놀이터, 그리고 쉼터 공간 등 녹지를 최대화로 제공하고 있으며 미세먼지 저감 식재와 미스트 분사 시설물로 쾌적한 환경도 제공할 예정인데요. 그래도 뭐니 뭐니 해도 최근 3년간 공급 물량이 3,000세대 정도밖에 없는 지역이라는 점에서 상대적으로 희소한 신축이라는 경쟁력이 눈에 보이는 장점이 될 것 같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은 상단의 번호를 통해 모델하우스 방문 예약을 해주시면 되며 방문 전 반드시 마감 여부 먼저 확인해 주시고요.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수도권에서 불시에 공고되는 로또 줍줍 무순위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